여기 하이샤시 방충망 틀 치수 측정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가로 치수는 아주 단순합니다. 요 앞에 예, 하이샤시 요거 유리 되어 있는 거 요 하, 요렇게 찍으시면, 요 재 보시면 사백구십 나옵니다. 사백구십. 그래서 가로 치수에서 마이너스 십 밀리미터 하시면 되고요. 방충망 치수라도. 그 다음에 세로 치수는 요 자리가 방충망 자리잖아요. 가장 바깥에. 그러면 여기 볼록 튀어나온 자리에서 상부에 볼록 튀어나온 데까지를 치수를 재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재보시면 얼마가 나오냐 하면은 구백삼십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구백삼십팔 플러스 십오 밀리미터. 예, 그렇게 하지 않으면 툭 떨어집니다. 다시 정리하면 이렇게 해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